감자를 채 썰어주세요. 채 썬 감자에 소금 한 스푼 넣고 오 분 동안 절여줍니다. 감자를 절이는 동안 당근을 채 썰어주세요. 절인 감자를 흐르는 물에 헹궈 물기를 살짝 빼줍니다. 감자에 수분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타지 않고 잘 익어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기름이 달궈지면 마늘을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. 감자를 넣고 소금 반 스푼을 뿌린 뒤 삼십 초 정도 볶아주세요. 이제 뚜껑을 닫고 이 분 동안 익혀줍니다. 당근을 넣어주세요. 다시 뚜껑을 닫고 이 분간 익혀줍니다. 뚜껑을 열고 일 분간 더 볶아준 뒤에 들기름과 후추 그리고 통깨까지 뿌려주면 끝나요.
음, 맛있다. 누가 만들었나? 엄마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다.